영식이도 꽃을 준비하지. 차라리 다 꽃 받았는데 미경 혼자 못 받았잖아. 영식님하고 미경님도 커플인데 영식님은 이미 잡은 물고기라서 신경을 덜 쓴 거 아닐까요? 사실상 커플이나 다름없다고 생각 들어가지고 신경을 안 쓴 것 같아. 그리고 미경씨가 건강도 안 좋고 피곤함도 잘 느끼시는 분인데 미경씨가 밖에서 일찍 일어나도 꽃을 사다 줬는데 영식이는 이미 갖고 있는 거 안에서 사격표 있잖아, 사격표. 미경씨가 마치 종이 쪼가리 거기다가 자기 그려가지고 줬어요. 영식이도 쓰레기를 준 거야. 버리는 걸 준 거예요, 버리는 걸. 물론 영식님은 거기다가 의미를 담은 거긴 하지만은 미경씨가 슈터고 나는 뭐 타겟이다 하면서 그럴싸한 의미를 담았지만은 제3자가 봤을 때 누가 봐도 쓰레기잖아. 왜 다 쓰레기를 줄까? 당연히 그러니까 미경씨 입장에서는 기분이 그냥 실망스럽지. 그림 찍 그려가지고 타겟이 나고 미경이가 슈터다 뭐 어쩌라고. 이번 기수 남자들은 돈을 안 썼을까? 아무튼 그래서 참 영신이 좀 그랬어요. 그리고 미경씨가 꽃을 주면은 말이라도 여러분 너무 고맙다, 감동이다, 나 이거 진짜 받고 싶었는데 너무 고맙다, 말이라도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 근데 영식님은 이거 누가 준 거 아니야? 무슨 개똥 같은 농담이야. 저는 오히려 미경씨가 꽃을 줘가지고 제가 더 감동받았는데 영씨가 하는 반응이 감동 다 깨져버렸어. 여자가 꽃 주는 경우가 얼마나 드문 케이스인데 영식님은 그런 식으로 반응을 해. 아주 별로였어요 그게. 아이 마지막 날 이렇게 난 이런 게 너무 불편해. 촌장 라이브 안 보고 그냥 하면은 말하겠는데 촌장 라이브까지 보고 하니까 이거 초상집에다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너무 약간 우울한 분위기였어. 우울한 분위기. 오늘 다른 때에 비해서 유난히 초상집이었잖아요 여러분. 초상집이었던 근본적인 이유가 미경님 의도는 너무 잘 알겠어요. 우리 기수 너무 다들 괜찮고 다들 좋은 애들이고 방송에 나온 거는 100분의 1밖에 안 되고 실제로는 너무 좋은 사람들이다. 방송 이쪽으로는 훨씬 더 좋은 사람들인데 지나치게 많이 오해를 받고 있고 그래서 한 명 한 명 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게 어떻겠냐. 그때부터 분위기가 급속도로 다운되는 거야. 미경님의 의도는 좋았어. 이해는 돼. 미경님이 이제 제일 나이가 있으시고 여자분들 중에 가장 나이가 있으시잖아요. 동생들이 많이 욕도 먹고 악플도 받고 하니까 미경님이 동생들 챙겨주고 싶어가지고 한 건 알겠는데 이게 여러분들 그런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때 반에서 똥을 쌌다고 쳐요. 똥을 쌌는데 중학교 돼가지고 지나가면 되잖아. 그때 그냥 그 순간으로 지나가면 되는 건데 이거를 굳이 막 사실 제가 똥 싼 거는 배가 아파가지고 속이 안 좋아서 잘못 먹어가지고 그래서 그러고 굳이 상기시키는 거 있잖아요. 사람들이 사실 뭐 광수님도 그렇고 순자님도 그렇고 이번 기수 뭐 영철님도 그렇고 다들 뭔가 좀 잊고 있었던 과거의 이번 기수 뭐 이슈들이 사람들이 이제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미경님이 그렇게 말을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떠오르는 거야. 어? 맞아, 광수 그랬었지. 맞아, 영철 그랬었지. 순자 그랬었지 하면서 어차피 이번 기수 끝나면은 아무리 좀 이슈가 되고 심각하게 욕을 먹었던 빌런인 분들도 잊혀지거든요. 그런단 말이죠. 말도 안 나오고 이제 잊혀지는데 굳이 미경님이 조금 출연자분들을 실드 치려고 하면서 더 뭔가 분위기가 좀 다운된 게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미경이가 영식 까던데요. 여러분 맞아, 이거 얘기해볼게요 여러분들. 미경씨가 영식님이 시청자들한테 막 쎄하다는 얘기 많이 듣던데 영식님 뭐 쎄하지 않았어요 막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굳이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오히려 뭔가 돌려서 매기는 느낌이 있다는 거죠.
영식이 너무 좋은 사람이요 하면 되는데, 미경씨는 영식님 얘기할 때도 영식님 뭐 시청자들한테 뭐 되게 쎄하다 그런 얘기 뭐 많이 나온다고 그런 얘기를 뭐하러 굳이 미경씨가 한 번 더 얘기하는지는 이해가 안 됐어요. 이제 방송이 끝났기 때문에 영식님이 쎄하다 그런 얘기를 안 나오는데 미경씨가 굳이 옛날에 있었던 거를 끄집어내가지고 또 얘기하는 거는 그게 출연자분들을 도와준다기보다 긁어 부스럼 느낌이기 때문에 미경씨의 그런 부분들이 저는 오늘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좋은 이미지였던 분들인데 미경씨도 그렇고 옥수씨도 그렇고 좋은 이미지였는데 오늘 마지막 방송에서 두 분 다 좀 이상한 모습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보니까 다들 눈이 높아서 인연을 찾기 힘들 듯. 여러분 이거 이제 이번 기수 끝났기 때문에 얘기를 이제 해보자면은 미경씨가 이제 나이가 거의 40이시잖아요. 나이가 많으시잖아요. 영식님 괜찮지. 영식님이 은행원이잖아요. 사실 이게 되게 이번에 기수 옥수님 입장에서나 미경씨 입장에서는 이번에 남출분들이 정말 괜찮습니다. 정말 괜찮은 조건의 출연자분들이 나왔다고 생각해요. 저는 여러분들이 영식님 인상이나 쎄했다 하는 부분들을 갖고 영식님 뭐 그렇다고 하지만은 영식님 은행원이야. 옥수님이 봤을 때도 광수 의사, 영호 약사 너무 좋은 조건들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무슨 말 하고 싶냐면은 미경씨하고 옥수님의 상황에서는 이제 갈수록 더 조건을 덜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서 영식님이나 다른 남출들은 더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많아지겠죠. 그래서 이번 방송 토대로 오히려 만나는 그런 게 있을 수 있는데 미경씨랑 옥수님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미경씨랑 영식님이 미경씨 되게 좋아했잖아요. 근데 두 분이 이제 현커가 아니라고 하니까 많이 아쉬웠습니다. 미경님이 눈물 많다고 언급했어요. 아, 그래요? 영식씨한테 눈물 많다고 언급했어? 근데 이게 남자가 눈물 많다고 하는 거는 별로야. 좋은 얘기가 아닌데 모르겠어. 미경씨가 뭐하러 그런 TMI를 하셨는지.